안녕하세요. 인기 가전을 최저가로 소개해드리는 가전은 아들래미가입니다. 오늘은 삼성에서 2024년 출시한 가장 큰 초대형의 생생한 4K 경험을 제공하는 삼성전자 4K Crystal UHD 스마트 TV 98인치 최저가 상품을 준비해왔습니다. TV는 거거익선이기에 집에서 큰 TV로 드라마, 스포츠, 영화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이에 걸맞는 인기 삼성 TV를 할인가로 준비해왔습니다. 집에서 오래도록 뽕 뽑을 수 있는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리며 우선 가장 중요한 가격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정상가는 무려 477만원입니다. 여기에 지금 구매하면 7% 할인이 적용되어 32만원가량 할인을 하고 있고요. 이에 더해 62만원의 추가 할인과 와우 회원이면 최대 19만원 수준의 카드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쿠페이 머니 결제 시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최대 5만원의 캐시 혜택을 덤으로 챙기실 수 있습니다. 와, 현재 할인과 혜택 적용이 미쳤네요. 삼성이 사고쳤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정상가 477만원인 삼성전자 4K Crystal UHD 스마트 TV 98인치 상품을 캐시 혜택은 제외하고서라도 364만원 수준에 지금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정상가 대비 113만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특가 정보. 정말 초대박 팁 아닌가요? 물론 이러한 핫정보를 듣고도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근데 이런 특가 제품은 모두가 노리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에 스피드가 중요합니다. 지금도 순식간에 팔리고 있기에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믿고 사는 삼성전자 4K Crystal UHD 스마트 TV 98인치 상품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제품은 초대형 화면에서도 향상된 화질을 위한 초대형 TV 전용 AI upscaling 기술이 사용되어 노이즈는 줄이고 선명도를 강화합니다. 즉, 강력한 크리스탈 프로세서 4K의 upscaling 기술이 눈앞에 있는 듯 생생하게 콘텐츠의 색상을 표현합니다. 또한 퓨어 컬러를 사용하였기에 다양한 색상 표현과 최적의 화질 구현으로 몰입감 넘치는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더불어 HDR 기술은 장면의 어두운 영역부터 밝은 부분까지 명암비를 높여주어 모든 장면에서 다양한 컬러와 디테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운드적으로 보면 콘텐츠별 몰입감을 완성하는 사운드 최적화 기능이 있는데요. 재생 중인 콘텐츠의 장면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사운드를 최적화하기에 뛰어난 영상과 함께 음향의 몰입감까지 높여줍니다. 비주얼적으로는 슬림한 두께이기에 어느 공간에나 조화롭게 어우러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엔터테인먼트 요소들을 살펴보면요. 먼저 삼성 TV 플러스 하나로 300개의 채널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실시간 뉴스, 스포츠, 영화, 음악, 예능 모두 가능합니다. 더불어 삼성의 타이젠 OS를 통해 넷플릭스, 티빙을 비롯한 앱과 서비스를 TV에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성의 게이밍 허브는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엑스박스를 비롯한 추천 기반의 다양한 게임들을 즐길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오늘 제품 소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바뀌었더라도 걱정 마세요. 가전은 아들래미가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의 통장을 지켜드리는 새로운 할인 혜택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